이번 시간에는 빨랫줄이나 현수막 설치 시 줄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 짧은 선을 3회 이상 감아줍니다. 두 번, 세 번, 많이 감아줄수록 잠금장치가 강해지겠죠? 저 부분은 목매듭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어? 되겠죠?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안으로 3회 이상 감아줍니다. 그래서 묶어주면 되겠죠. 목매듭으로 묶어주면 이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줄을 당겼다가 느슨하게 했다가 탄탄하게 했다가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토트라인 히치 매듭법입니다. taut는 팽팽한, 히치는 끌어당기다는 거죠. 줄을 끌어당기다. 토트라인 히치 매듭법이었습니다.